네, 안녕하세요. 린다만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프리뷰 한번 시작하겠습니다. 자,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와 레알 소시에다드 경기가 있네요. 자, 먼저 AT 마드리드 리그 3위 29전 17승 7무 5패 기록 중이고요. 소시에다드 리그 5위 29전 15승 4무 10패 기록 중이네요. 자, 양팀 최근 5경기 살펴보겠습니다. AT 마드리드 4승 1무, 자, 소시에다드 1승 2무 2패네요. 자, 최근 AT 마드리드 같은 경우에 6경기에서 패배가 하나도 없었죠. 자, 뭐 12경기까지 놓고 봐도 단 한 번의 패배만 했습니다. 그 패배 상대도 바르셀로나였죠. 자, 소시에다드 최근 5경기만 봐도 아시겠지만 상당히 부진하고 있죠. 자, AT 마드리드는 최근 팀이 제대로 정비된 모양새를 보이고 있고요. 바르셀로나와 맞불을 놓을 수 있을 정도의 수준이 되었습니다. 자, 측면 수비도 좁은 간격을 유지하면서 빠른 커버링으로 잘 해결해 나가고 있고요. 공격의 그리즈만, 가메이로 이 두 선수 모두 폭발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자, 반면 소시에다드 전반기에 비해 많이 처지고 있죠. 핵심 선수들의 부상과 플랜 A였던 강력한 전방 압박 전략을 유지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번 경기에서도 어려움을 느끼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자, AT 마드리드는 최근 5경기 중 3경기가 언더였고 홈에서 5경기 중 4경기가 오버였습니다. 자, 소시에다드는 3경기 연속 언더였고요. 원정 5경기 중 3경기가 오버였습니다. 자, 결과적으로 홈팀 AT 마드리드 승리가 예상되고 다득점 가능성이 크게 보이기 때문에 AT 마드리드 승 오버를 노려보는 것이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상 린다만이었고요. 더 좋은 픽 들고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